자, 여러분들은 똑똑해지셔야 됩니다. 속지 마세요. 프로들의 정지화면과 슬로우 모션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 골프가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나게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배운 선수들이 그렇게 저희들한테 가리키기 때문에. 가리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저희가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는 거지. 안녕하세요, 젠틀입니다. 이제 날씨가 엄청 무더워지고 있죠. 무더워졌다가 비도 왔다가 아주 난리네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공이 안 맞는 시리즈 4가지 중에서 두 번째인 백스윙 top에 대한 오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백스윙 top이 어디라고 생각하시나요? 백스윙 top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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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선수들처럼 보면은 멋있게 백스윙을 드는 거는 보통 다 여기죠. 선수들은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니까. 저도 오해를 했었지만 지금도 수많은 초보분들이 사실 백스윙 top에 대한 오해가 있을 겁니다. 그게 뭐냐면 오버스윙을 하면 공이 잘 안 맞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버스윙을 하면 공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버스윙 한다고 거리가 많이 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들려고 노력을 할까요? 그거는 선수들이 백스윙이 top이 여기기 때문에 그거를 너무 많이 본 거예요. 그래서 오해를 해서 아, 여기까지 들어야 백스윙 top이 완성되는구나. 팔을 멋있게 쭉 뻗어서 여기까지 들어야 백스윙 top이 완성되구나 라고 하는 오해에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바로 그 이유는 물리적인 법칙인 관성의 법칙 때문인데요. 관성의 법칙 아시죠? 정지한 물체는 계속 영원히 정지한 상태로 있으려고 하고 달리던 물체는 그 방향으로 계속 달리려고 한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백스윙을 하게 되면 움직임이 생깁니다. 그 움직임은 바로 멈추지가 않아요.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서 멈추려고 그러면 여기서 멈춰지는 게 아니라 이만큼이 더 가는 겁니다. 자동차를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를 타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바로 멈추나요? 바로 멈추지 않죠. 왜냐하면 관성의 법칙 때문에 그만큼이 좀 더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드는 백스윙에 대한 부분도 똑같습니다. 헤드에 무게라는 게 있거든요. 무게가 있기 때문에 헤드를 들면 해보세요. 여기서 딱 바로 멈출 수 있는가? 바로 멈춰지지가 않습니다. 결국 여기서 멈추려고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출렁하는 게 발생하죠. 출렁하는 게 발생하면서 오버스윙이 발생하고 그 출렁하는 순간 변수가 하나 더 발생하는 거예요. 손목이 꺾이면서 변수가 발생하니까 변수, 변수, 변수를 갖고 내려와서 공이 잘 맞을 리가 없죠. 맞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렇게 습관이 되고 나면 점점 더 오버스윙이 더 심해지고요. 오버스윙이 잘 고쳐지지 않습니다. 알아도 고쳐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오버스윙으로 인한 임팩트 타임이 이미 맞춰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희가 골프를 하면서 여기서부터 요만큼 정도 되는 거리에 공을 친다고 하면 잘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아마 골프를 못하는 사람들도 한 30cm만 빼서 공을 치라 그러면 곧잘 맞힐 거예요. 다 잘 맞힐 수도 있고. 그런데 여기까지 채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맞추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그게 쉽다고 하면 오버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공을 다 잘 맞춰야겠죠. 잘 안 맞는다고 하는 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백스윙 탑이 높아질수록 여러 가지 변수가 엄청나게 많기 때문인데요. 공은 가만히 있습니다. 공은 가만히 있는데 저희가 채를 들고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 오버스윙이 크면 헤드는 탑에서 한번 흔들려 출발하고 어깨 움직임, 팔목 접히는 정도, 손목의 정도, 골반을 트는 정도, 헤드가 내려오는 궤도에 따라서 그 다음 머리의 움직임과 손목을 쓰는 각도 등등등에 따라서 상상할 수 없는 수많은 변수를 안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공이 잘 안 맞는 거예요. 원래 골프는 이제 미세한 건데 미세한 거에 대한 변수를 너무 많이 주니까 잘 안 맞는 겁니다. 조그만 실수조차 용납을 못하는 게 골프입니다. 하물며 세계적인 선수들도 종종 실수하죠. 18홀 내내 잘 치지 않습니다. 퍼팅도 실수하고 갤러리 쪽으로도 보내고 오비도 하고 그게 현실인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아마추어들이 공을 더 잘 칠 수 있을까요? 자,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공과 헤드 사이의 변수를 많이 줄이는 겁니다. 즉 똑바로 올라갔다 똑바로 내려올수록 공에 잘 맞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고, 올라가서 내려올 때 뭔가의 이게 움직임이 있으면 공을 잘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지는 겁니다. 오버스윙에서 반드시 따라오는 게 뭐냐면 스웨이가 따라와요. 공을 채를 높이 들고 세게 들다 보니까 헤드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몸이 움직이는 거죠. 척추의 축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척추의 축이 움직이니까 제자리 회전에서 맞출 수 있는 공도 힘든 건데 이렇게 움직이면서 맞추려고 하니까 공이 정타가 제대로 맞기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이미 중심축이 오른쪽으로 밀려서 임팩트를 제대로 할 수 없는 단계에서 채가 다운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밀려난 헤드를 임팩트를 맞추기 위해서 뭔가의 보상 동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보상 동작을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은 쉬운 길을 놔두고 아주 어려운 길로 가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힘이 개입되는 동안 보상 동작이 다양하게 개입되거든요. 보상 동작은 순간적인 동작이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꾸준히 계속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공이 어제 잘 맞았다, 오늘 안 맞았다 계속 반복적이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스윙을 할 수가 없어요. 수많은 변수들을 다 맞춰서 타이밍을 딱 맞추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인 겁니다. 가만히 있는 공을 채를 들어서 맞춰도 맞을까 말까 한 건데 이거를 들어서 몸도 왔다, 팔도 왔다, 손도 꺾였다 여러 가지가 오면서 공을 맞추려니 너무너무 어려운 거죠. 그런데 이 풀스윙을 가지고 반복적으로 계속 연습을 해서 공을 맞추려고 하는 겁니다. 억척스럽게 계속 연습을 하면 맞을 때도 있겠죠. 여러 가지 타이밍을 다 맞춰서 그 순간 연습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나게 연습장에 연습하죠. 그리고 다음날 와서 똑같이 쳐보지만 절대로 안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많은 변수를 고려한 타이밍이 진짜 0. 몇 초의 타이밍이 계속 살아있지 않죠. 그건 엄청나게 어려운 겁니다. 불가능한 거예요. 선수들도 안 돼요.
이 변수들을 다 감안해서 공이 잘 맞춘다라는 거는 어느 누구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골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너무너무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이 영상을 보시는 초보분들이나 혹시 중수 이상 되시는 분들도 스윙에 대한 일관성이 없다고 하면 본인이 스웨이를 하는지 안 하는지와 백스윙 top에 대한 부분을 보세요. 백스윙 top까지 올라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변수들이 생기는가. 올라간 그대로 내려오면 변수가 적죠. 하지만 올라가면서 코킹하고 꺾어서 뒤로 빼서 한 번 더 꺾이면 변수가 많죠. 자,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망치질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망치질 할 때 못이 이제 그 골프 공인 거죠. 그러면 처음부터 이렇게 치진 않죠. 풀스윙 망치질로 어떻게 해요? 탕탕탕탕 쳐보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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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그러다 잘 맞으면 조금 조금씩 망치질을 키워서 풀 망치질을 하면 못이 잘 맞죠. 안 맞을 때도 있습니다. 물론. 하지만 잘 맞을 확률이 높죠. 처음부터 빵 치는 것보다. 그겁니다. 골프 스윙도 똑같은 거예요. 처음부터 풀스윙을 해서 맞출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작은 스윙부터 땅땅땅땅 해서 스윙을 키워나가서 어느 정도 선까지 되면 그때 잘 맞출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생각해 봅시다. 백스윙 크기가 짧을수록 공은 잘 맞을 확률이 높은 겁니다. 백스윙 크기가 클수록 공은 맞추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다면 백스윙 크기가 짧은 상태로 공을 치면 거리가 안 난다? 백스윙 크기가 커가지고 오버스윙이 되면 거리가 잘 난다? 전혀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뭐 존람 같은 선수는 한 150m밖에 안 가이죠. 거리가 왜 이렇게 납니까? 초보들이 거리가 나냐 안 나냐는 그 백스윙의 크기가 아니라 정확한 임팩트와 힘주는 타이밍을 아냐 모르냐입니다. 백스윙 커봐야 내려오는 동안에 에너지를 다 뺏겨버려요. 에너지도 뺏기기 때문에 정작 치는 동안에는 거리가 잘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오해를 하죠. 아, 백스윙이 더 짧은가? 더 크게 합니다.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죠? 헤드가 제 왼쪽에 보이기 시작해요. 여기까지 출렁했다 오는 거죠. 그 정도 백스윙을 하시면 그거는 오버 중에서도 완전 오버가 되는 겁니다. 영상 찍어놓고 보시면 너무너무 웃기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백스윙의 이상적인 top은 허리선이에요. 허리선. 초보자들은. 선수들은 어깨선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선수들도 어깨선에서 백스윙을 멈추는데 저희는 조금 더 쉽게 치려면 어느 정도로 해야겠어요? 선수들보다는 백스윙이 낮아야겠죠. 자, 어깨선에서, 허리선에서 백스윙을 멈추지만 백스윙 영상을 찍어놓고 보면 허리선에 백스윙이 멈춰 있지 않아요. 한 4분의 3 스윙 정도나 또는 딱 영상으로 보기에 이 정도 백스윙 괜찮은데? 할 정도에서 백스윙이 멈춰집니다.
희한하죠? 그게 올바른 백스윙이어서 그래요. 여기서 멈추려고 하는 백스윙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멈추려고 해야 백스윙이 이 정도에서 멈춘다는 거죠. 왜요? 관성의 법칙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프로들의 정지된 화면 속에 있는 백스윙 top에 속지 마세요. 거기서 멈춰진 게 아닙니다. 스탑은 이미 어깨선에서 스탑이 되기 시작한 거고 멈춰진 게 거기서 보일 뿐인 거예요. 저도 속았었지만 프로들한테 물어보면 모든 백스윙의 top은 허리에서 어깨선 정도까지라고 말합니다. 거기서 멈춘다는 얘기인 거죠. 프로들처럼 치고 싶다 해서 어깨선부터 멈추기 시작하면 그건 프로들의 스윙을 따라서 하는 거고요. 프로들의 스윙을 따라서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프로가 아니잖아요. 프로도 잘 맞추기 위해서 백스윙 top을 여기서 하고 멀리서 가기 위해서 top을 여기서 멈추는데, 아, 우리도 여기까지 해야지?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는 허리 정도 선에서 멈추세요. 프로들은 하루에 연습을 6시간에서 8시간씩 매일 하시는 분들이에요. 저희는 일주일에 뭐 두세 번 정도 1시간씩 하잖아요. 그래서 백스윙 top을 조정을 해서 공이 잘 맞추려면 백스윙 top이 가능한 낮아야 되는 겁니다. 낮고 변수가 없어야 공을 정타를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저희는 공을 정확히 맞추는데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세게 멀리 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아니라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공을 좀이라도 정확하게 쉽게 맞추려고 하면 유일한 방법은 백스윙 크기를 줄이는 거예요. 그래야 가능한 변수를 조금이라도 없애서 sweet spot에 잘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망치질 할 때 망치와 못 사이가 가까울수록 잘 맞을 확률이 높잖아요. 골프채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공과 헤드가 가까이 있을수록 잘 맞을 확률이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어프로치 스윙 정도로 해서 쳐보세요. 너무너무 잘 맞을 거예요. 깜짝 놀랄 정도로. 그리고 희한한 느낌으로 맞아서 공이 똑바로 날아갑니다. 그게 sweet spot에 맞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지껏 느껴보지 못했던 거기서부터 스윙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무작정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못질하듯이 0점 조정을 계속 해나가는 거죠. 계속. 잘 맞아. 여기서도 잘 맞아. 조금 더 키워서도 잘 맞아. 이런 겁니다. 아마추어의 경우에는 백스윙이 클수록 거리가 줄어드는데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있어요. 다운스윙하면서 에너지를 거의 다 뺏겨버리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오버스윙을 하는데 거리는 더 안 나는 겁니다. 특히 아마추어 여성분들에서 많이 발생을 하는데 거리가 안 난다고 생각하니 스윙을 더 크게 들죠. 스윙을 더 크게 드니 엄청난 오버스윙이 됩니다. 그래서 헤드가 여기까지 보이고 내려오지만 정작 거리는 잘 안 나죠. 그러면서 본인이 한탄합니다. 아, 난 거리가 안 나. 스윙을 풀스윙으로 하는데. 풀스윙 하는 건 맞는데 힘을 쓸 줄 모르니까 에너지가 다 뺏겨버린 상태에서 하니까 거리가 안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똑똑해지셔야 됩니다. 속지 마세요. 프로들의 정지화면과 슬로우 모션에 속으면 안 됩니다. 그거는 일주일에 몇 시간 연습해서 될 수 있는 스윙이 아니에요. 저희의 길이 아닙니다. 저희는 맨날 그거를 보죠. 프로들의 영상을 보고 프로들이 레슨하는 걸 보고 프로들이 하는 말을 듣는데 그거는 프로들이 생각해보세요. 자기들이 배운 거예요. 자기들은 누구한테 배웠겠어요? 더 높은 프로님들이나 코치님들한테 배웠겠죠.
그러고 엄청난 연습을 했을 겁니다. 하루에 6시간, 8시간씩 계속해서 그렇게 해서 완성된 스윙을 저희한테 가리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면 잘 맞아요. Supination, 뭐 보잉, 로테이션, 릴리즈, 뭐 힌지, 내리는 거, hip turn, 뭐 등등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하나 하나가 뭐냐면 수많은 변수들이고, 아까 말씀드렸죠. 변수가 많으면 공이 잘 맞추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선수들은 그런 변수들 때문에 거리를 멀리 칠 수 있는 거예요. 저희는 멀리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확하게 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 골프가 우리나라에서는 엄청나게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배운 선수들이 그렇게 저희들한테 가리키기 때문에. 가리키는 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저희가 그 정도 수준이 안 되는 거지. 수준이 안 되는 걸 계속 받다 보니까 골프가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보든가 영상을 보든가 뭘 보든가 해도 전부 다 그런 사람들 걸 봅니다. 저희는 영상을 보면서 세계적인 선수 로리 맥길로이, 타이거 우즈, 존 람, 그 다음에 한국 그 레슨 하시는 분들도 유명하신 선수들 것만 보죠. 아, 멋있죠. 숨 막힐 정도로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얘기한 걸 듣고 연습장 가서 연습을 해요. 되겠어요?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안 되는 거를 계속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그렇게 20년을 넘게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이제 생각해 보니까 아, 길이 완전 다른 거예요. 그 TV에 나오는 아마추어 선수, 아마추어 뭐 그 챔피언십이나 그다음에 또 클럽 챔피언들 경기하는 거 보면 스윙폼이 프로 같나요? 프로 같지 않아요. 근데 다 싱글이나 언더를 치시죠. 그게 아마추어의 길인데 저희는 잘 치는 프로들의 길을 연습을 안 하면서 그 길을 따라가고 있는 거죠. 저희 젠틀한 골프 100타 깨기 챌린지라는 게 있는데요. 거기에 멤버 중에서 만수르라고 제 친구가 있습니다. 공을 도저히 맞추질 못해요.
야, 쟤네들 죽일 셈이야?
구력은 2년이 넘었는데 공을 맞추지 못해요. 공을 맞추지 못하니까 그 셀 수가 없어요. 뭐 120타, 130타 정도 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연습을 이제 요번에 100타 챌린지를 하면서 시키는데 어프로치 스윙만 시키거든요. 처음에는 어프로치에서 공을 맞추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요만큼을 들어서 요만큼을 치는데 10개 치면 한 3, 4개밖에 안 맞아요. 그러면은 스윙을 더 키우면 공이 맞겠어요? 그래서 풀스윙으로는 10개 치면 한두 개도 공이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았던 거예요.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한 달 동안 그 어프로치만 시켰어요. 아무것도 하지 마. 어프로치만 해. 어프로치로 공을 제대로 맞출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어프로치만 해. 그렇게 한 달을 쳤습니다. 한 달을 어프로치를 하니까 이제 어프로치가 좀 맞기 시작하더라고요. 10개 치면 한 9개 정도 어프로치가 맞기 시작합니다. 근데 필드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하신 손님들과. 그래서 얘기를 했죠. 어프로치 스윙만 갖고 쳐라. 응? 풀스윙은 공이 안 맞으니까 창피하다는 거예요. 창피해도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엄청나게 다짐을 받고 이제 필드에 나갔어요. 어프로치 스윙밖에 못한다는 생각을 갖고 나가라고 했죠. 그 다음에 동반자들한테 양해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노 멀리건으로 95개를 쳤다는 거예요. 어프로치 스윙만 갖고요. 본인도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친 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얘기해봐 했더니 드라이버로 어프로치 스윙 정도로 했더니 120에서 150m 정도 가더래요. 그러겠죠. 정타에 맞추니까. 이 어프로치 스윙으로 맞힌 드라이버는 정타에 맞는 스윙입니다. 그래서 살살 맞아도 거리가 좀 나요. 120에서 150m. 그 다음에는 아이언은 8번까지만 치라고 그랬거든요. 8번으로 아이언을 쳤더니 똑바로 떠서 한 80에서 100m를 가더래요. 오. 그러고 이제 어프로치 차례잖아요. 어프로치는 너무너무 잘 맞더래요. 왜냐면 어프로치만 한 달 내내 시켰거든요. 어프로치 잘 맞을 수밖에 없지.
사이에다 정확하게 딱 넣어. 집중해서. 그렇지. 아, 어프로치 좋아. 어프로치 좋아.
아, 어프로치 좋아. 그러고 나니까 퍼터는 제가 기준거리 5m만 얘기했거든요. 한 두 번, 세 번 치니까 붙더래요. 그러니까 더블 보기 정도, 더블 보기, 더블 보기 정도 해서 스코어가 끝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3 150m였는데 드라이버로 쳤대요. on이 됐답니다. 그게 버디를 했고. 파3에서 남자가 드라이버 치지 말라는 법은 아무데도 없거든요. 무슨 채로 쳐도 상관이 없어요. 본인이 8번 가지고 150m 칠 수가 없으니까 드라이버를 친 거였는데 그게 오히려 더 좋은 효과에 on이 됐다는 거죠. 자, 3년이 지나도 백타를 못 깨시는 분들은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게 올바른 길일까 하고요. 풀스윙으로 여러 가지 변수를 안고 공을 맞는 타이밍을 계속 찾아서 연습을 해요. 타이밍을 찾아도 그 타이밍은 유지가 안 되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유지가 안 됩니다. 그러고도 몇 년 동안 계속 그렇게 해간다는 거죠. 그게 올바른 연습인 건지, 어프로치 스윙만 가지고 연습을 해서 공이 잘 맞아서 스코어가 좋아지는 게 정답인 건지. 물론 제가 만수르한테 1단계 어프로치만 시키고 있지만 1단계 어프로치가 완성이 되면 2단계로 스윙을 올릴 거예요. 하프 스윙 정도로. 그러면 거리가 더 나겠죠. 그러면 아마 만수르는 안정적인 90대를 칠 수 있을 겁니다. 또는 90대와 80대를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어요. 하프 스윙만 가지고도 충분히 골프를 재밌게 잘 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이 골프를 계속 연습을 하고 레슨을 받으면서 해도 실력이 잘 안 는다고 하면 그거는 본인에게 맞지 않는, 적당하지 않은 연습법이라고 이제는 이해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젠틀의 그 단계별 레슨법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배경인 거고요. 젠틀의 레슨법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잘 맞는 스윙의 한계를 찾고 그 한계에서부터 연습을 해서 스윙을 키워나가는 겁니다. 필드에 나가서 어프로치 스윙으로 드라이버 치는 게 창피하시다고요? 그게 창피한 건지 아니면 풀스윙으로 오버스윙을 해서 공을 쳐서 30m 정도에서 꼬꾸라져서 죽는 게 창피한 건지 어느 게 더 창피한 건가요? 이거는 고민조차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안 해보셔서 그래요. 공이 똑바로 맞고 잘 날아가야 그 스윙했다라는 거에 대한, 성공했다라는 거에 대한 경험과 데이터가 쌓이는 겁니다. 이렇게 치니까 공이 똑바로 가는구나, 이렇게 치니까 약간 밀리는구나, 이렇게 치니까 좀 감기는구나 알 수가 있는데 엄청 세게 쳐서 획 죽어버리면 그런 감각조차 들어올 시간이 없는 거예요. 아이언을 암만 쳐서 뒷땅 치고 공대가리 치고 어쩌다 잘 맞아서 죽고 하면은 필드에 나가서 쌓이는 경험은 0입니다. 0. 그냥 참담한 생각만 들어요. 연습장에 가서 연습해야지, 프로님을 빨리 만나야지, 그런 생각밖에 안 들은 거예요. 아무런 경험이 되지 않습니다. 정신이 없다 보니까 어프로치 잘 치겠나요? 어프로치도 안 맞죠. 그러면 18홀 동안 5시간 동안 했지만 한 110개 정도 이상 치셨다고 하면 그거는 필드에 나가셔서 아무 도움이 안 된 거예요. 연습은 연습장에서 하시고 필드에서는 공이 계속해서 똑바로 떠야 돼요. 어프로치를 하면 무조건 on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데이터가 쌓이는 거예요. 뭐를 연습해야 되겠구나, 어떻게 쳐야겠구나라는 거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오는 거지, 무대뽀로 치면 절대로 그 데이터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혹시 제 영상을 보시고 만수르 영상을 찾아보신다고 하면 그 태권, 태권 만수르 이런 분이 있거든요. 엄청난 분입니다. 저희 챌린지 분에서도 가장 하위권에 속하시는 분이에요. 그 분조차 효과를 보신 연습이에요. 정말 레슨도 열심히 받으시고 1년 내내 받으시고 연습은 누구보다도 열심히 하시는 분인데 맨날 110타, 120타 쳤어요. 그런데 어프로치 스윙만 하나만 가지고 100타를 깨고 오신 겁니다. 자, 이게 바로 그 백스윙에 대한 오해부터 출발한 거고요. 오버스윙 하신 분들은, 본인이 오버스윙 하신 분들은 오버스윙을 고치는 게 정말 어려워요. 여기까지 백스윙을 이렇게 줄이는 거는 불가능해요. 저도 해봤거든요. 저도 10년 동안 오버스윙이었어요. 왜냐면 그런 오해에서 비롯해서 그거는 어려워요, 고치기가. 근데 한순간에 고칠 수 있는 건 뭐냐면 백스윙을 작게 하는 겁니다. 작게 해서 잘 맞아. 조금 더 키워, 잘 맞아. 조금 더 키워, 잘 맞아. 조금 더 키워, 안 맞아. 스윙 줄여, 아까로. 그래서 잘 맞는 스윙에서 멈추면 그게 백스윙 top인 거예요. 이거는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 줄이는 건 어렵지만 여기서 늘리는 건 쉬워요. 그렇게 해서 백스윙 top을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리고요. 제가 사실 이런 영상 하나 찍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10시간 정도 들어가거든요. 처음에 이렇게 영상 만드는 거 되게 우습게 봤는데 전혀 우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힘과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댓글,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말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그 프로처럼 치는 가장 쉬운 방법이란 주제로 올려드릴 거고요. 저는 이 젠틀한 골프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채널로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골프를 치면서 항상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했었거든요. 그게 제 이제 블로거나 아니면 밴드 쪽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썩고 있는 거죠. 뭐 다시 써서 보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의 그 카메라나 사진, 뭐 핸드폰 속에도 수많은 영상과 수많은 사진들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거를 그냥 썩히시지 마시고 거기서 재밌는 거나 멋있는 거나 또는 스윙에 대한 질문 같은 게 있으시면 저한테 제 오픈 카톡을 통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재밌는 거나 멋있는 건 좀 모아서 저 영상으로 좀 편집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즐기시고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리고, 스윙에 대한 질문이나 그런 걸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 보고 피드백을 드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뭐 어떤 영상이든지 괜찮아요. 제 메인 화면에 있는 오픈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잘 모르시겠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엄청 덥겠는데요. 감기, 이게 냉방병이 있더라고요. 저 한 달 동안 고생했는데 조심하시고 시원한 실내 연습장에서 아주 올바르신 방법으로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에 계신 초보자분들을 환영합니다. 젠틀한 골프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나 빼. 사이드 80. 근데 지금은 세게 칠 필요 없어. 왜냐면 이게 익숙해지면 자동적으로 와. 세게 칠 수 있는 힘이 나. 지금은 똑바로 치는 느낌이야. 똑바로. 똑바로.